자, 이제 요번엔 거는 구름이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구름은 어떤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느냐? 구름이라는 것은 맨 처음 어떻게 공기가 밑에 있던 공기가 어떻게 위로 뭐 해야 된다? 상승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공기 상승이 일어나게 되겠고요. 공기가 올라가니까 기압이 어떻게 될까요? 낮아지겠죠. 기압이 낮아지기 때문에 부피가 어떻게 한다? 증가한다. 어이구, 잘 안 써지네. 증가한다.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부피가 증가하면서 단열 팽창이라는 거 하게 돼요. 뭘 한다고요? 단열 팽창. 단열 팽창을 하게 되면은 기온이 어떻게 한다? 내려가게 돼요. 하강한다. 하강하게 되고요. 기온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어디까지 도달하게 돼? 응결이 일어날 수 있는 온도 바로 뭡니까? 이슬점까지 가겠죠. 이슬점까지 가게 되면 수증기에 무엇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응결이 일어난다. 이런 응결된 물방울들이 떠 있게 돼요. 그게 바로 뭐다? 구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름에서는 구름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좀 알고 가셔야 되는데, 구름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다? 바로 공기가 꼭 뭐 해야 한다? 상승해야 되는 거 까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구름이 만들어진 얘들은 다 공기가 상승하는 게 보이겠고요. 그 다음에 부피가 증가할 때 무슨 팽창을 한다고요? 단열 팽창을 하게 되면 기온이 어떻게 된다? 떨어지게 된다. 그래서 응결이 일어나게 된다. 이렇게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에 이어서요. 요 밑에 있는 문제가 이제 뭐냐면은 구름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실험이에요. 실험 문제인데 요게 굉장히 잘 나오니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알고 있냐면 다음은 구름 발생 실험 장치인데요. 이 실험 장치에 물을 조금 넣고요. 그 다음에 향연기를 넣어줬대요. 그 다음에 구름 발생 실험에는 다음에서 좀 옳은 걸 했습니다. 자, 이거에서 어떻게 되냐면요. 요 고무 펌프를 통해서 우리가 뭘 하게 되냐면은 공기를 압축시켜요. 압축을 시킨다는 건 결국엔 뭘 시킨다는 얘기입니까? 압축을 시킨다. 이게 무슨 얘기냐? 기압은 어떻게 해요? 증가시키는 거죠. 기압을 증가시키면은 어떻게 해요? 온도가 올라간다. 이런 사실 아시면 되겠고요. 그러다가 어떻게 되냐면 고무 펌프에서 어떻게 해요? 밸브를 팍 열어버립니다. 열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부피가 증가하겠죠. 즉 팽창이 일어나게 돼. 안에서 공기가 갑자기 팽창을 하게 되는데, 팽창을 하니까 기압, 요 안에 기압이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겠죠. 기압이 내려가면서 온도는 어떻게 된다? 내려가게 된다. 그래서 뭐가 내려간다? 응결이 일어나는 게 밸브를 여는 경우, 즉 팽창을 하는 경우에 응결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실험이고요. 그 다음에 이 실험에 중요한 것도 뭐냐면 향연기를 넣어준다는 사실이죠.
향연기를 넣어주게 되는데 향연기는 왜 넣어준다? 바로 응결을 할 수 있도록 물방울들이 이 향연기를 통해서 뭉칠 수 있도록 해줘요. 바로 뭐냐? 응결이 일어나는 중심, 즉 응결핵 역할을 한다라는 거. 이 사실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보기 한번 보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향연기는 온도를 낮추어 수증기가 되도록 도와준다? 아니죠. 응결핵 역할한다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틀렸습니다. 2번 공기 펌프로 압축을 시키면 실험장치 안에 상대 습도는 높아지게 된다. 자, 압축을 시키면 어떻게 된다? 온도가 결론적으로 올라간다 그랬죠. 온도가 올라가니까 습도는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틀렸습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공기 펌프로 압축시켰다가 밸브를 열면 실험장치의 온도는 높아진다. 자, 밸브를 열면 그랬으니까 팽창을 시킨 거죠. 팽창을 시키면 온도 어떻게 된다고요? 내려간다. 그러니까 틀렸죠. 그 다음에 4번 공기 펌프로 압축시켰다가요. 밸브를 열면 실험장치 안이 뿌옇게 흐려질 것이다. 왜? 온도가 내려가서 어떻게 뭐가 일어난다 그랬어요? 응결. 응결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물방울이 맺히겠네요. 물방울이 맺혀서 어떻게 보인다? 뿌옇게 흐려진다. 아시겠죠? 그럼 요게 맞는 답이 되겠네요. 4번이. 자, 마저 보기 5번 볼게요. 보기 5번 보니까 뭐라고 되냐면은 공기 펌프를 압축시켰다가 밸브를 열면 뿌옇게 실험장치가 맑아진다. 압축시켰다가 열렸다 해야 돼요. 반대로 해야 됩니다. 압축을 시켰을 때 맑아지는 거고요. 밸브를 열면 뭐가 일어난 거다? 팽창이 일어난 거니까 어떻게 된다? 응결이 일어난다고요. 알겠죠? 응결이 일어나니까 뿌옇게 되는 거지 맑아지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그래서 몇 번이 답이다? 4번이 답이에요. 자, 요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이제 8번 문제는 요거랑 똑같은 얘기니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